안녕하세요, 토롱입니다. 오늘은 길어야 15분 안에 다 완성할 수 있는 그런 퀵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요. 오늘은 제가 정말 큰 결심을 했거든요, 여러분. 아이라인은 완전히 free라고 말할 순 없지만 저에게 있어서 아이라인 free라고 말을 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최소한의 메이크업을 할 거고요. 베이스 섀도우도 안 까는 정도의 그런 아주 최소화된 아이 메이크업과 혈색을 확 올려줄 수 있는 화사한 블러셔랑 립 조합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얼른 메이크업을 하면서 얘기를 나눠봅시다. 지금 앰플까지 바르고 왔고 수분크림 발라줄게요. 닥터지 수분크림. 그래서 오늘 영상을 그냥 그 쇼츠나 세로 영상으로 그냥 말 안 하고 짧게 그렇게 영상을 찍어보려고 했는데요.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이랑 조잘조잘 거리면서 메이크업 하고 싶어서 그냥 이렇게 롱폼 영상으로 찍게 됐고요. 바로 쿠션을 발라줄게요. 정말 뭐 아이 메이크업이라든지 그런 색조 과정이 되게 오늘 짧을 거기 때문에 베이스를 조금 공들여서 해볼까 해요. 내장 쿠션 퍼프로 두들겨서 퀵 메이크업을 해볼까 싶었는데 그러면 영상 분량이 너무 짧을 것 같아가지고 이 베이스 단계나마 조금 정성스럽게 한번 해주도록 할게요. 저번에 보여드렸던 더툴랩 듀오로 그 브러쉬에 쿠션 묻혀가지고 제가 여러분 제 영상을 초창기부터 정말 한 3년 전, 4년 전 영상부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뒤에 이렇게 천따구를 한번 깔아봤어요. 다림질이 <laughs> 필요한 상태지만 저희 집에 다리미가 없는 관계로 그냥 이렇게 일단은 깔아봤는데요. 뒤에 뭔가 묘하게 조금 색감이 잘 보일 것 같아서 한번 옛날처럼 천을 한번 둘러봤습니다. 제가 요즘 들어서 살짝 고민이 되게 많아졌는데요, 여러분. 이제 메이크업을 계속 보여드리다 보니까 카메라를 마련을 하고 싶어가지고 지금 이리저리 카메라를 찾아보고 있는데 이렇게 한 톤 얇게 깔아주고 이제 피부가 조금 많이 진정이 되고 안정화가 돼가지고 뜨지 않습니다. 오늘은 귀찮으니까 컨실러를 해줄게요. 여기 라이트 커버로 뭔 얘기를 하고 있었더라? 이게 제가 지금도 핸드폰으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뭐 화질이나 그런 건 둘째치고 줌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다가가서 메이크업을 찍거든요. 근데 그러면 저의 시야가 이렇게 가리기 때문에 제대로 거울을 볼 수가 없는 그런 불편함도 있고 여러분들께 화질적으로도 조금 더 현실에 가까운 화질과 고화질의 그런 퀄리티를 보여드리고 싶기도 하고 발색 같은 경우도 조금 제대로 잡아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촬영 환경에서는 휴대폰으로는 그게 완벽하게 뭔가 고퀄리티를 내지는 못하는 것 같아서. 근데 휴대폰이 편하기는 하거든요. 특히 저 같은 기계치에게 휴대폰은 정말 간편한 촬영 도구거든요. 카메라를 지금 알아보고는 있습니다. 카메라가 있으면 제가 맨날 용량 없다고 하면서 녹화하다가 끊어가지 않아도 되고, 여러분들께 아이 메이크업 할 때는 눈만 확대해서 보여드릴 수도 있고, 그래서 좀 카메라를 마련을 해보려고 고민을 여기저기 찾아보고 있습니다. 미디엄 커버랑 라이트 커버 섞어가지고 잡티 가려줄게요. 안에 내장돼 있는 커버 파우더가 살짝 커버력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다크서클에 한번 덮어줍니다. 그러면 한 번 더 커버가 되겠죠? 코드 글로 컬러 파우더 사용해줄게요. 브러쉬는 제가 테무에서 구매를 했는데 이쪽에 사진을 띄워드릴게요. 괜찮아요. 사선 커팅돼 있어서 이걸로 파우더 처리해줄 건데요. 외곽이랑 이런 팔자주름이나 빛이 나면 안 예쁜 부분만 파우더 해줄게요. 그리고 이제 여름 쿨톤 페일 영상에 눈썹이 너무 진하다라는 댓글들이 좀 몇 개 달렸는데 거기에 대해서 살짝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제가 눈썹이 문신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문신이 되어 있는데 이 문신 모양이 그때 한창 코로나 시절이어가지고 저의 얼굴형이나 이런 비율을 고려하지 않은 상태에서 시술한 문신이라서 저의 얼굴형 대비 굵기도 많이 얇고 모양도 조금 길이도 짧고, 지금 이거는 문신에 맞춰서 눈썹 정리를 해놓은 상태인데 제 원래 눈썹살은 살짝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각이 져서 나 있어요. 근데 저는 제 눈썹살 모양을 살리는 걸 좋아하는데 보시면 아시지만 문신이 살짝 그레이빛으로 빠졌어요. 받은 지가 좀 돼서. 그레이빛이기 때문에 이거를 1차적으로 덮어주기 위해서 브로우 파우더를 갈색 컬러로, 브라운 컬러로 한번 덮어주고, 이렇게 덮었는데 이게 흰 도화지에 브라운을 덮는 거랑 검정 도화지에 브라운을 덮는 거는 어쩔 수 없이 진하기 차이가 나잖아요. 그래서 그 이제 컬러의 간극을 좀 맞춰주기 위해서 브라운 컬러의 아이브로우 펜슬을 사용해서 조금 더 칠해주고, 그 다음에 컨실러 펜슬로 조금 앞부분 진하게 된 부분 연하게 해주고, 눈썹결이 또렷하게 살아있는 그런 눈썹을 좋아해서 다크 브라운 컬러의 아이브로우를 사용해서 눈썹 결을 그려서 표현을 해줬던 건데요. 다른 영상은 다 괜찮은데 그 여쿨 페일톤에서는 뭔가 메이크업의 진하기 자체가 평소보다는 훨씬 연했기 때문에 그때는 눈썹을 평소보다 연하게 그려야 되는 게 맞기는 해요. 눈썹은 평소처럼 그리고 다른 메이크업은 힘을 평소보다 빼버리니까 뭔가 눈썹이 더 유독 튀는 그런 느낌이 났던 것 같아요. 다른 메이크업 영상에서는 눈썹이 그 정도로 튀진 않는데 1, 2mm 514번 브러쉬 라이트 커버 부분 묻혀서 점을 커버해주고, 아무튼 그래서 제가 요즘 눈썹에 가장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이 문신을 지우고 싶은 마음은 없기 때문에 최대한 이 문신이 있는 상태에서 조금 더 눈썹을 연하게 그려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영상을 찍으면 좀 유독 더 눈썹이 튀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저도 눈썹을 자연스럽지만 또렷하게 그리는 걸 좋아해서 어떻게 하면 최대한 자연스럽지만 최대한 또렷해 보이게끔 그릴 수 있을까? 자연스러움과 또렷함이 같이 공존하는 게 되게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툴이나 제가 기존에 그렸던 아이브로우 제품들 다 바꿔보고 그리는 방법도 바꿔보고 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오늘도 최대한 연하게 그려볼 건데요. 원래 같았으면은 클리오 브로우 파우더로 전체적으로 색깔을 입히고 나서 펜슬을 잡았을 텐데 그 작업을 생략하고 조금 더 연하게 그려볼 수 있게끔 해볼게요. 웨이크메이크 펜슬로 일단은 결을 이렇게 살려가면서 그려볼게요. 요즘에는 또 메이크업 추세가 눈썹을 아무리 흑발이신 분들도 눈썹은 막 브라운으로 되게 연한 컬러로 그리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게 메이크업 트렌드가 됐는데, 그래서 요즘 들어서 눈썹에 대한 그게 많고, 예전 영상 보시면 눈썹 더 진하게 그렸는데 그때는 눈썹 언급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메이크업 트렌드가 바뀐 것도 한몫을 하는 것 같아요. 원래 예전에는 머리색에서 반톤에서 한 톤 정도만 연하게 그리는 것이 정석이었는데, 요즘에는 머리가 흑발이어도 눈썹은 막 탈색하거나 염색하시거나 하면서 눈썹을 밝게 표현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컬러를 제 모발에 맞춰서 그린 건데도 뭔가 진하게 느끼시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 저도 눈썹에 힘을 빼고 그려보려고 노력을 하니까요. 여러분 저한테 너무 뭐라고 하지 마세요. 바뀌는 메이크업 트렌드에 따라서 또 내 메이크업도 변화를 주는 것이 트렌드 세터의 자세인 것을 제가 너무 굼뜬 인간이라. 일단은 이렇게 갈색 컬러 펜슬로 모양을 잡아줬고요. 그 다음에 컨실러 펜슬로 컨실러 작업을 해볼게요.
제가 여러모로 노력을 하고 있다는 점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람마다 취향도 있고 생각하는 게 다른 거니까 날서지 않은 말투로 얘기해 주신 분들이 많아서 울지는 않았습니다. 또 브로우 관련한 제품을 이제 사기 시작했어요. 눈썹을 최대한 자연스럽고 정말 섬세하게 그리기 위해서 많은 도구들을 샀는데요. 이거 좋다고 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페리페라 스피디 스키니 브로우 8호 토프 베이지. 제가 지금 보시면 똑같은 펜슬로 전체적으로 채웠는데도 문신이 있는 곳은 진하고 문신이 없는 곳은 허연데요. 요 문신이 없는 곳을 요 토프 베이지로 살짝씩 채워줘 볼게요. 그럼 자연스럽나요, 여러분? 그러니까 눈썹이 가장 또 어려운 것 같기도 해요. 뭔가 이 섬세함과 자연스러움이 필요한 작업인데 대칭도 맞춰야 되고 그 끝부분도 이 눈썹 끝부분 같은 경우는 쿨 그레이 컬러도 샀거든요. 여기 눈썹 꼬리에 완전 맨살인 부분에 조금 컬러를 맞춰주기 위해서 이렇게 살짝만 그려줄게요. 이렇게 그려준 다음에 아까 사용했던 웨이크메이크 브라운 펜슬 사용해서 제가 이렇게 눈썹이 뭔가 한 톤으로 균일한 걸 굉장히 안 좋아합니다. 약간 다이나믹한 포인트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서 이 브라운으로 눈썹 결을 살려줄게요. 원래는 다크 브라운 컬러로 여기 눈썹 강조를 해줬잖아요. 오늘은 이 그냥 브라운, 생 브라운 컬러로. 제가 이 제품 첫 사용 때 별로 좋지 않다라고 했었는데 계속 주구장창 사용하는 템인 클리오 브로우 파우더. 이걸로 오늘 아이 메이크업을 해줄 겁니다. 이 안에 들어있는 사선 브러쉬가 굉장히 날렵하고 세밀해서 이걸로 애교살을 잡아줄게요. 제일 연한 브라운 컬러로 애교살 음영 잡아줄게요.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은 간단한, 제가 요즘 귀차니즘에 쩔어있기 때문에 몇 개 사용하지 않고도 그 꾸밈 1, 2단계 정도는 될 수 있는 그런 상태로 만들어주는 메이크업입니다. 아이라인도 이걸로 그려줄 건데요. 제일 진한 컬러 사용해서 얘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거를 바깥쪽 이 모양으로 이렇게 해주고요. 이대로 눈꼬리에 찍어줄 겁니다.
이대로 눈꼬리에 찍어주시면 되는데요. 제 눈꼬리 음영지는 모양 그대로 따라서 찍어줄게요.
뭐야? 마이크 안 되고 있었어? 에반데?
이렇게 해주시면 너무 쉽게 눈꼬리가 빼집니다. 눈꼬리 끝부분을 손톱으로 살살 긁어주면 더 자연스럽게 블렌딩돼요. 요 두 컬러를 섞어서 삼각존을 채워줄게요. 저는 삼각존은 포기할 수가 없어서 꼭 해줘야 되는 단계입니다. 내장 브러쉬에서 둥근 모양 브러쉬 사용해줄게요. 음영이 지는 만큼 넓게 칠해줄게요. 삼각존 영역은 이따가 다시 조정해줄 거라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제 가장 밝은 컬러 사용해서 브러쉬는 필리밀리 514번 애교살에 양감을 넣어줄게요.
애교살 양감을 넣어주실 때 뒤쪽으로 길게 넣어주시면 삼각존 영역도 어느 정도 조절이 됩니다. 아까보다 자연스러워졌죠? 남은 잔량으로 애교살 음영 부분도 한번 지나가서 더 자연스럽게 해줄게요. 이렇게 해주시면 아이 메이크업 끝입니다. 스틱 쉐딩으로 코 쉐딩 해줄게요. 쉐딩 방법은 평소랑 똑같아요. 근데 저 정말 여쿨페일 영상에서도 아이 메이크업은 진짜 할 거 다 했었는데 이번에 정말 큰 도전을 해봤어요. 턱 쉐딩도 얼른 쓱쓱 해줄게요. 이제 코 쉐딩 음영을 조금 더 넣어줄 건데요. 노노어 립 펜슬 사용해서 더 진한 음영을 넣어줄게요. 노노어 립 펜슬이 픽싱력이 좋아서 발림성이 좀 뻑뻑하다 보니까 에뛰드 스틱을 먼저 깔아주고 부분적으로 노노어 펜슬 사용해주면 딱 좋더라고요. 오버립 음영도 한 번에 잡아줄게요. 컨실러 펜슬로 음영 정돈해주고 쿠션 퍼프로 입술 외곽 부분 위주로 색을 죽여줍니다. 오늘 바를 립은 새로 산 투크의 겟러브인데요. water blur tint 제형으로 여쿨라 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미지근한 핑크 컬러입니다. 저는 극쿨톤이기 때문에 웜하게 느껴져서 화장 거의 안 한 오늘 같은 날에 잘 바를 것 같아요. 컨실러 펜슬로 립 라인 세밀하게 잡아줄게요.
예전 같았으면 발레리나 팝을 사용했겠지만 오늘은 제가 새로 산 헤라의 아이시핑크를 발라볼게요. 제가 기존에 잘 사용했던 디올 백스테이지 글로우 핑크 1호 핑크보다는 연하고요. 발레리나 팝이랑 살짝 비슷한데 발레리나 팝보다 조금 더 선명한 핑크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오늘 볼에 올려볼게요. 이 블러셔를 최대한 자연스럽게 바르기 위해서 이것도 테무에서 산 브러쉬인데요. 쓸어가지고 애플존 위주로 살살살살 톡톡톡 발라줄게요. 이게 완전히 블러셔가 가루 타입이 아니고 약간 습식 느낌의 타입이라서 가루는 가루인데 뭔가 되게 스며들듯이 발색이 돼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런 연한 메이크업에도 쓸 수가 있다는 말씀. 핑크빛을 물들여줍니다. 코도 살짝 지나가줄게요. 지금 용량 없다고 자꾸 나한테 쪼아가지고 급해 죽겠어, 마음이. 너무 진한가? 너무 진한 감이 있으면 퍼프로, 쿠션 퍼프로 살짝 두드려줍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초간단 퀵 메이크업 완성이에요. 어때요, 여러분? 저 굉장히 큰 도전했지 않나요?
또 마이크가 꺼졌네요. 아무튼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바득바득 고수하던 아이 메이크업을 다 빼봤는데 어떤가요? 다크서클은 살짝 흐린 눈 해주시고요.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보고 싶은 메이크업 영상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